여러분 안녕하세요, 인사입니다. 오늘은 대학에서 들어가는 길인데 가스차입니다. 오늘은 057번 그리스티 가스차를 타면서 1일차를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인사입니다. 오늘은 2일차입니다. 오늘은 대화역으로 가보도록 하죠. 오늘은 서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정류장은 가덕도입니다.
서서 가는데 힘레스트가 딱딱하더라고요.
다음 정류장은 일산 서부경찰서입니다.
서서 가는 게 편하기도 하지만 불편할 때도 있는 것 같아요. 반반이에요. 이제 대화역에 다가갑니다. 정말 대화역 나갈 때까지만 사람이 바글바글해요.
이번 정류장은 고양 종합운동.
이제 대화역에 다 왔기 때문에 하차를 하기 위해 눌렀습니다.
이번 정류장은 대화역입니다. 다음 정류.
오늘은 1차 대화역으로 나갈 때 타보았습니다. 미등이 안 켜져서 좋은 건가요? 여기까지. 오늘은 대화역에서 우리 동네에 들어가는 길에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또 서서 가도록 하죠. 자리가 없으면 무조건 서서 가는 게 현실이죠.
이번 정류장은 가덕도입니다.
이제 저희 동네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중앙로 없었을 때는 나가기 힘들었습니다. 참 이제 들어왔습니다. 이제 좀 이따가 내릴 예정입니다. 초반이라 좋긴 하네요. 이제 하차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전기차 자주 걸리는 게 쉽지 않다는 건 몸소 보여줍니다. 오늘은 057번의 전기버스 농텀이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